한빛원전 4호기 격납 건물 콘크리트에 초대형 공극이 발견돼 많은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부실 시공 문제는 한빛 3, 4호기를 건설하던 30년 전부터 주민들이 줄기차게 제기해왔습니다. 주민들은 30년 만에 증명된 진실 앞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부에 묻고 있습니다. 보도에 남궁 욱 기자입니다.
지난 1989년 영광 한빛원전 4호기 건설 현장입니다. 작업자들이 둥그렇게 만들어진 원자로 격납 건물 거푸집에 콘크리트를 붓고 있습니다. 최대 깊이 1m 57cm짜리 공극이 발견된 바로 그 콘크리트가 타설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당시 건설에 참여했던 지역 주민들은 공사가 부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 철근하고 겹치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밑으로는 이 시멘트가 안 들어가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자갈들이 철근에 걸리면서 이 밑으로 못 내려가게 만드는.
하지만 주민들의 지적은 무시된 채 공사는 진행됐고 30년이 지난 지금 4호기 격납 건물에서만 100개가 넘는 구멍이 발견됐습니다.
건설 당시에 좀 점검이라든가 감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했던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제기한 부실 의혹이 30년 만에 사실로 확인된 셈인데 콘크리트의 구멍이 숭숭 뚫려 있다는 사실은 준공 당시 이미 한빛원전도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이 1995년에 작성한 검사보고서는 3호기와 4호기에서 콘크리트 공극이 발견됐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는 공개되지 않은 채 다음해 3, 4호기는 상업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한빛원전이 제대로 지어지지 않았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됐지만 당시 원전을 지은 한국전력 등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이후에도 주민들은 한빛원전의 부실 의혹을 계속 제기하며 폐쇄를 주장했지만 번번이 묵살됐습니다.
안에서 못 살겠다.
어떤 지역 주민들은 건설 당시부터 지금까지 부실시공 문제로 줄기차게 이 얘기를 해오면서 철판 다 뜯어내고 다 보자. 무척 지금 그 주민들의 요구는 이를테면 강경하고.
정의당과 환경단체들은 동굴 수준의 구멍이 확인돼 안전성의 문제가 다시금 증명되었다며 한빛원전의 폐쇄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MBC뉴스 남궁욱입니다.